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자, 많은 기독교인들이 현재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날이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는데 십육 절처럼 구유, 곧 소여물통에 누워 계신 겁니다. 아무리 포대기에 쌌다고 해도요, 십이월은 추운 계절이잖아요. 그런데다가 아무리 예, 베들레헴 동네 인심이 야박하기로서니 방이 없다고 애를 마구간에서 놓게 하지를 않나? 애를 낳았으면 즉시 집안으로 데려가야지 왜 목자들이 찾아올 때까지 추운 계절에 밖에서 벌벌 떨어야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게다가 남편인 요셉은요, 출산한 아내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께 방 하나 마련 못하는 무능력한 남편처럼 보이기도 해요. 근데 만약 예수님께서요, 탄생하실 때가 정말 한겨울인 십이월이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날이 사실은 아까 영상에서도 보신 것처럼 성경에서도 모르고요. 그리고 아무도 알지 못해요. 그러니 십이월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십이월이라면요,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양 다 얼어 죽이려고 들판 나갔습니까? 아니죠. 그러면 일단은 예수님 탄생하신 날은 십이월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애를 낳을 때 무슨 집에서 안 낳고 마구간에서 낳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최근에 밝혀진 사실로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 마구, 마구간이나 소우리간이 아니라 양 있는 우리간이라는 거예요. 아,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사람이 가축 태어나는 곳에서 태어났는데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에 있어서 양이란 단순한 동물이 아니에요. 가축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로 치면 대략 집에서 키우는 개하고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 가정집이 있으면 집 바로 붙어서 양 우릿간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통간하고 나서요, 그 남편 우리아를 전사하게 만들고는 미망인이 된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맞아들였을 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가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가난한 사람에게 딸처럼 여기는 양이 있었는데 동네에 힘 있는 부자가 그 양을 빼앗아서 손님 치렀습니다 라고 그렇게 보고를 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해요? 굉장히 분노합니다. 그 나쁜 놈 누구냐고. 가만히 내가 안 두겠다고. 어마어마하게 분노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뭔가 찔리는 게 있으니 저렇게 분노하면서 이야기하지라고 생각해요. 과민 반응한다고, 양 한 마리 갖고 왜 저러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양은 그 집에서 십 년 이상 기른 반려견 혹은 반려묘 같은 자식 같은 존재예요. 그러다 보니 소나 말 등의 가축과는 양은 정서적으로 좀 다른 존재입니다. 시골 동네에 개집 있잖아요. 거기서 개를 키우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시골에도 집집마다 이 그림에 나온 것처럼 집 안쪽에 양 우릿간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릿간하고 가정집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소 키우는 곳은 좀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양 키우는 곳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문 하나 열면 바로 나오고요. 특히 구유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 기거하는 방이 있잖아요. 거기보다 조금 아래 파두어서 조금 낮은 지역에다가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기존 상식하고 많이 다를 것 같아서, 그래서 의심하실까 봐 아예 제가 책을 스캔 떠봤어요. 그러다 보니 아이 출산할 때 어디서 출산을 주로 하냐면 양 우릿간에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 안은 거룩한 곳이에요. 그런데 아이를 낳을 때 반드시 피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집안에서 아이를 낳는 경우보다는 바로 붙어있는 양 우릿간에서 아이를 낳고요. 그리고 산모의 산혈과 아이 몸에 있는 피를 다 닦은 후에 포대기로 감싼 이후에 집 안으로 들였다라는 겁니다.
이런 풍습들은요, 다 고고학적으로 최근에 들어 밝혀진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죽을 힘을 다해서 애 낳아야 되는 산모 마리아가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 낳냐? 참 베들레헴 사람 못됐다. 그 남편도 참 무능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단 방이 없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요, 이런 거예요. 여관이라고 있으면 딸린 다른 방이 하나 더 있는 집이 있어요. 그런 곳에 방이 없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여관이라고 해서 요즘처럼 호텔이나 모텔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이 동네에 방 하나 더 있는 집이 있는데 그 집에 외부에서 사람들이 손님으로 많이 찾아와서 그것도 인구조사한다는 것 때문에 많이 베들레헴을 방문해서 그 방이 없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태어나신 때는요, 십이월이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매정해서 마구간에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것도 아닙니다. 영상에서 본 것처럼 탄생일을 모르는 예수님 나신 날을 십이월 이십오일로 정해서 지켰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예수님 오신 이후 삼백 년이 지나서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태양신 축제일 때, 그때 예수님 탄생일로 지켰다고 하는데 이것은 예수님을 우상숭배하는 것과 같다고 주장하는 이단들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막 믿기 시작한 무렵에 로마 제국에서는 태양신을 비롯한 미신들이 참 많았어요. 그러니까 교회 나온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교회 잘 나왔다가 그랬다가 십이월 이십오일 날 되면 또 뭐 해요? 태양신한테 제사 드리러 가요. 아침에 예배 드리고 저녁 때는 우상한테 제사상에 앞에 가서 돼지머리 앞에 절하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의 선배들이요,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 태양신 축제일 때 크리스마스로 예수님 성탄절로 지키면 이 십이월 이십오일 날 우상숭배하는 풍습은 없어질 것이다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실제로 십이월 이십오일 날 예수님 탄생일로 지키기로 했고 그 이후에 태양신을 섬기는 풍습은 거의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는 오해도 참 많고요. 지금 기준으로 옛날 풍속을 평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정확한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평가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정말 많은 억측과 오해만 쌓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오신 성탄절을 통해서 죄로 물든 세상의 악한 풍습과 기독교에 대한 억측이 우리 안으로부터 사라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올바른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주님께 오늘 본문의 목자들처럼 경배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서의 본문에서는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예언이 되어 있고요. 그 이후 칠백여 년이 지나서 기록된 누가복음에는 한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다라는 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사야서 본문의 모습은요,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영광스러운 분이에요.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대단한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현실은 양 우릿간에서 출생하셔서 빈방 하나 없이 양 우릿간에 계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사야서의 예언하고는 안 맞잖아요. 게다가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그때에 축하하러 온 사람들이 누구냐면 첫 사람들이 오늘 본문처럼 목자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예수님 출생하셨을 당시에 찾아온 사람들이 동방박사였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요, 동방박사들은 세 사람이 아니에요. 세 가지 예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을 뿐이지 세 사람이 아니라 당시에 왕이 탄생했다, 왕자가 탄생했다 그랬을 때 다른 나라에서 오는 사절단은 대략 한 열 명 정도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마도 동방박사들도 왕의 탄생을 축하하려고 왔으니까, 사절단으로 왔으니까 아마도 열 명 정도의 사람은 됐을 것이다 라고 추측해요. 그리고 동방박사가 탄생하신 예수님께 경배를 드린 곳이 양 우릿간이 아니라 집에 들어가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흘러서, 예수님 탄생하신 시간이 조금 흘러서 방을 잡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보다 먼저 예수님 나신 것을 경배하러 온 사람이 목자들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왜 목자입니까? 예수님께서 장차 죄인들의 목자가 되셔서 죄인들을 이끌어 하나님의 나라로 데리고 들어가실 것이기도 하지만, 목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당시에 그냥 지금처럼 목축업자가 아니라 대단히 멸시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목자들은요, 양을 치는 직업을 가졌잖아요. 아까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그냥 양 집에서 키우는 사람들은 양 많이 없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집안에서 이렇게 키우는 한 두서너 마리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목자들은 어떻습니까? 수십 마리를 키우는 사람들이겠죠. 그러면요, 집에 있을 가능성보다 들판에서 천막 치고 살아가는 게 훨씬 더 많았을 거예요. 게다가 양들하고 매일같이 같이 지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몸에 뭐가 많을까요? 양털도 붙어 있겠죠. 벼룩도 있겠죠. 이도 있겠죠. 게다가 몸도 꽤 재재하고 냄새도 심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에 안식일 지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근데 양 생각해 보십시오. 양이 가축이잖아요. 그러면 양한테는 안식일이 없잖아요. 그러니 이 베들레헴의 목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서 목축하던 이런 목자들은 모두가 다 안식일을 제대로 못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거룩하신 예수님과 그 탄생하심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이 알려진다고 해도 예수님께 이득이 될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하고 달라요. 천사들을 목자들에게 보내서 막 탄생하신 예수님께 경배하도록 하신 거예요. 굳이 베들레헴의 마을 밖에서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사, 목자들을 부르실 이유는 없어요. 그냥 베들레헴 사람들 데려다가 예수님 탄생하신 거 축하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굳이 들판에서 양 잘 치던 꾀죄죄하고 다른 사람들이 다 무시하고 더럽다라고 못 배웠다고 사람들이 다 거절하는 그런 목자들을 데려다가 왜 예수님께 경배하도록 하셨을까요? 정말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아마도 십삼 절에 나오는 천군이라고 하는 단어하고요, 십사 절에 나오는 평화라고 하는 단어가 아마도 목자를 예수님의 탄생하셨을 때 첫 사절단으로, 첫 축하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부르셨을 것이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왜 탄생하셨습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하라는, 인구조사하라는, 고향 가서 정확하게 하라는 로마 황제의 명령을 따라서 그래요. 인구조사 왜 할까요? 하나는요, 세금 잘 걷기 위해서고요. 또 하나는 전쟁 시에 뽑아갈 군인 숫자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시 로마에는요, 무슨 말이 있었냐 하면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팍스는요, 피스, 그러니까 평화예요. 평화의 로마 제국이란 뜻입니다. 전쟁이 없는 시대를 살았어요. 예수님 당시에요. 전쟁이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요, 경제적으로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군사력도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들이 섣불리 쳐들어오질 못해요. 다시 말하면 당시 로마는요, 평화로운 시대였지만 힘으로 찍어 누른 평화였습니다. 주변이 찍소리 못하도록 힘을 가지고 강력하게 누른 때가 바로 예수님 탄생하실 때의 팍스 로마나입니다.
그리고 이런 평화를 계속 유지하려면 돈하고 군인이 필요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해서 세금을 확보하고 징병 체계를 구축하고자 한 겁니다. 그런데 징병 안 되는 대상자들이 좀 있어요. 그 중에 한 부류가 바로 이 목자들입니다. 무식하고 지저분하며 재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 굳이 불러다가 로마 군인 만들 이유가 없잖아요. 이런 목자들을요, 로마 군대에 넣으면요, 오히려 사기 떨어지고요, 전투력도 추락하게 됩니다. 그러니 목자는요, 당시에 양을 치기 위해서는 필요했지만 그 목자라는 대상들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람이다라고 사람들이 여겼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군대에도 못 갈 정도로 하류 인생을 사는 목자들에게 천군이, 하늘의 군대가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전혀 배우지도 못한 목자들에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로다라고 노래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마도 군대 가면요, 제일 먼저 배우는 군가 중에 하나가 멋있는 사나이 있어요. 아시죠? 그 멋있는 사나이 가르쳐 주시고 부르게 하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찬양을 함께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땅의 평화를 위해 나신 분이 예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목자들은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로마 시대의 힘으로 찍어 누르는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평화, 샬롬이 진짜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신 겁니다. 그동안 목자들은 자기들 스스로가 천덕꾸러기로 사람들한테 취급받았을 거예요. 군대도 못 가는 쓰레기라고, 하등 쓸모없는 존재라고 사람들로부터 많이 따돌림 받았을 사람들이 이 목자들입니다. 없는 사람 취급받았어요. 그런데 군대도 못 가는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 취급을 그렇게 받았지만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는 자신이 천군 천사와 함께 하늘의 군대와 함께 발맞추어 가면서 찬양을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 참되신 왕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그래서 제일 먼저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대표가 된 사람들이 바로 이 목자예요.
그러니 예수님은요, 죄로 찌들어서 아무 쓸모없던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해 주셔서 의의 군사로 세워주시고 내 행복을 위해서 추구하다가 죄에서 허우적거리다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과의 평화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서 저와 여러분들을 바꿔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음이 십 절에 나오는 온 세상에게 미칠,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쁜 소식이 되는 이유는요, 세상에서 거들떠보지 않는 인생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평화 가운데 있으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왕따당하고 무시당하고 군대의 총알받이로도 쓰지 못하는 목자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먼저 태어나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온 세상에 미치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는 바꿔내신 겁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 성탄의 계절에 회복해야 되는 것은요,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 곧 평화, 샬롬입니다. 내 실력이, 내 지혜가 고난을 이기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영광이 고난에 대한 답인 것처럼 주님의 죄를 사해 주시는 십자가의 영광, 죄가 사라져서 하나님의 평화 가운데 있으면 인생 자체가 가치 있는 인생으로 완전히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오심은 우리에게 그 영광을 주셔서 우리 자신이 가치 있는 인생, 가짜 평화에 박스에 속지 말고 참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과의 평화, 샬롬을 이루는 귀한 인생 살도록 주님께서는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처럼 가치 없어 보이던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찬양을 부르는 귀한 인생이 되도록 하신 겁니다. 성탄절에 어떤 계획들 갖고 계십니까? 가족들이나 친구들과도 보내시려는 분도 있고 혼자 쓸쓸히 보내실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 모든 계획들은 되도록이면 다 접어놓으시고 우리를 가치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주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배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길 바랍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며 목자들처럼 찬양하면서 우리에게 참 평화를 주신 그 평화를 성취하려고 이 자리에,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평화를 누리게 되므로 기쁨이 충만케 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주변 분들한테 이렇게 권면해 주십시오. 주님과의 평화가 내 인생의 해답입니다.
자, 한 번 더요. 주님의 평화가 날 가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목자들처럼 주님과의 평화를 위해서 합시다. 네, 늘 그 평화, 팍스가 아니라 샬롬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